우리만의 스케일대로 더 뉴 카니발.
Kia. Movement that inspires.
이제 눈가 주름을 위해 애쓰지 마세요. 이지클레어가 있으니까.
눈가주름 89.3% 개선에 도움.
이지클레어의 능력을 쓰세요. 눈가주름 개선 의료기기 이지클레어.
식사할 땐 폭풍 흡입하는 식, 저녁 먹고 바로 눕는 식, 그런 식으로 할 거임? 훼스탈 슈퍼자임. 식습관을 바꿀 수 없다면 소화제를 바꾸세요. 훼스탈 슈퍼자임 한독.
바삭함 속 촉촉한 닭다리살 맥크리스피 그 속 바삭한 crust 그 속 새콤 고소 토마토 치즈 속속들이 놀라운 맛의 연속 맥크리스피 토마토 치즈 crust. 빠라빠빠빠.
오늘 운동해서 좀 놀까 말까?
카스라이트는 뺨! 칼로리 33% 뺨! 슈가도 제로니까 우린 놀 땐 안 뺨! 뉴 카스라이트.
국대팀 감독 취임이 사실입니까?
사실입니다. 선수를 좀 영입하고 싶습니다. 한 5천만 명 정도? 입단하시죠. 자랑스러운 국대팀으로 영양도 맛도 신선함도 국대급 한돈.
이것은 숨을 쉬는 자켓. Ventilation 시스템으로 등까지 숨을 쉬어 하이킹을 더 쾌적하게. 에어로 하이크 자켓 아이더.
자동차 보험은 다 똑같다.
난 동의할 수 없어.
케어받는 자동차 보험 찾았다. 악사. 가격도 보상도 케어를 할만하네. 난 악사. 넌 어느 쪽? 악사.
매일 밤 시끄러운 코골이. 눕기만 하세요. 인공지능 모션 pillow가 알아서 해주니까. 코골이엔 햇마인드 모션 필로우.
우리가 매일매일 마시는 물엔 미세 플라스틱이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꼭 그렇게 해주실 거죠? 물보다 소중한 건 없으니까요. 진짜 깨끗해.
청호나이스.
코웨이 노블. 건축에서 영감을 얻은 프리미엄 아키텍처 디자인. 원하는 대로 공기 방향을 바꾸는 노블 공기청정기. 프리미엄 디자인으로 공간을 완성하다. 노블.
이것은 마치 한 폭의 그림과도 같다. 클렌치에 산다는 건 이런 것.
클렌체.
한 10초만 거울을 들여다봐. 누구나 예쁜 데가 다 한 군데씩은 있거든. Find Beautiful 정샘물. 너의 beautiful은 어디니?
127년 당신 곁에. 부채표가 없는 것은 활명수가 아닙니다. 부채표 활명수.
뛰어야 산다.
또 한 번.
뛰어야 반값에 산다. 대한민국 모두 뛰어야 산다. 국민런, 홈플런, 홈플러스.
Hey, I'm at gate 6 wearing a gray shirt.
ฉันอยู่ที่ประตู 6 สวมเสื้อสีเทา
ได้ครับ เดี๋ยวผมไปรับอีก2 นาที
I'll pick you up in 2 minutes.
Everybody feel it, come around with the rhythm, this is sound. Everybody get down when we give it to you.
루카, 내일 필드에 나갈 옷 좀 부탁해. 컬러풀하게. 골프와 인생에서 best shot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자신감. 컬러 골프웨어 루이 가스텔.
햇빛 가리는 것보다 잡티 가리는 게 더 어려워서 고민. 메이크업 고민 시에 아름다움을 즐기는 쉽고 새로운 method. 메리소드. 기대해도 좋아.
스케쳐스. 편안함은 힘이 세다. 늘 준비되어 있는 나로, 오래 계속하는 나로, 새롭게 도전하는 나로 만들어주니까 편안함의 힘으로 스케쳐스 핸즈프리 슬빈스.
이어서 나이트라인이 방송됩니다.
에너지업 울산. 태화강의 명물 십리대밭교를 걸으며 울산 시민의 활력 증진을 위해 마련된 태화강 십리대밭 걷기 행사가 오는 3월 31일 일요일 태화강 둔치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시민들은 UBC 울산방송 홈페이지로 접수하시면 되고 당첨된 1,300명에게는 참가권 2장씩을 등기로 우편 발송합니다. 참가한 분들에게는 기념품과 간식이 무료 지급되며 축하 공연 및 일일 찻집, 요술풍선 만들기, 어린이 솜사탕 등 다양한 행사로 꾸며집니다. TV, 청소기, 커피머신 등 푸짐한 경품 추첨도 이루어지는 태화강 십리대밭 시민 걷기 행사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 행사는 울산 경남은행과 함께합니다.
화재 발생 시 골든타임 5분. 소방관이 도착하기 전 안전을 위해 이렇게 행동해 주세요. 불이 난 것을 발견하거나 화재를 감지했다면 즉시 "불이야! 하고 외치거나 비상벨을 눌러 주변에 알려주세요. 불길이 천장까지 닿지 않은 작은 불이라면 소화기나 물로 신속히 불을 꺼주세요. 불길이 커져서 대피해야 할 경우 젖은 수건이나 옷으로 입과 코를 가린 후에 낮은 자세로 계단을 통해 밖으로 대피하세요. 만약 밖으로 나오는 것이 어렵다면 경량 칸막이, 완강기를 이용해 대피하거나 실내 대피 공간을 활용해 주세요. 화재 발생 시에는 신고하느라 지체하지 말고 대피가 중요하므로 반드시 안전한 곳으로 이동 후 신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족, 이웃 등 대피 인원을 확인하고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출동한 소방관에게 알려주세요. 외치고, 끄고, 대피하고, 신고하고, 확인하기. 5가지 행동 요령으로 나와 가족, 이웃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울산은 참 살기 좋은 도시예요. UBC 울산방송.
오늘 운동해서 좀 놀까 말까?
카스라이트는 뺨! 칼로리 33%, 뺨! 슈가도 제로니까 우린 놀 땐 안 뺨! 뉴 카스라이트.
매일 밤 시끄러운 코골이. 눕기만 하세요. 인공지능 모션 필로우가 알아서 해주니까. 코골이엔 햇마인드 모션 필로우.
참이슬이 어떻게 더 깨끗해졌는지 알아? 깨끗한 이슬들을 더 깨끗하게. 귀여워. 대나무 숯으로 5번 걸러 더 깨끗해진 거래. 이슬같이 깨끗한.